저는 올해 29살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직을 했고 처음 다닌 회사가 제가 생각하는 방향과는 맞지 않는 것 같아 반년 정도 다니다가 과감하게 사직서를 제출했어요. 그리고 남은 반년을 다시 열심히 준비해서 지금 다니는 회사에 들어오게 되었지요. 월급이라고 6개월 받았던 것도 새로 취직 준비를 하면서 홀랑 까먹었지만 그렇게 1년 보낸 시간을 날렸다는 생각이 들지 않게 새로운 회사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좀 더 열심히 저축을 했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저축을 시작하면서 부모님 덕을 좀 많이 봤어요. 원래는 혼자 자취를 했는데 새 회사 들어가면서 교통이 부모님 집에서 출퇴근하는 게 더 가까워서 방을 빼고 집으로 다시 들어갔거든요. 덕분에 나가던 월세만큼 더 돈을 아낄 수 있었고 필요한 지출이 생기면 부모님 찬스를 쓸 때도 있었어요. 새 회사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자리가 잡히면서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2년을 만나다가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나온 케이스예요. 남자친구는 저보다 4살 위였고 회사 이름이나 벌이나 서로 비슷했어서 그런가 결혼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때 조건 같은 부분에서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따질 만한 건 없었습니다. 벌이 부분에서 사실 차이가 있긴 했었죠. 하지만 나이 차이도 있고 제가 1년을 쉬었던 일도 있다 보니 남자친구가 경력이 저보다 몇 년 더 앞서 있었기 때문에 나는 차이이지 직급이나 호봉을 똑같이 두고 본다면 별 차이 없이 비슷비슷한 정도라서 비슷한 벌이라고 한 겁니다. 당장만 두고 보면 남자친구가 저보다 달에 30만 원 정도 더 벌긴 했어요. 아무튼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나눈 이야기 중에 가장 먼저 나온 건 반반 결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남자친구가 저에게 먼저 말을 했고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자기가 모아놓은 만큼만 가져와서 반반 결혼을 하자고 했어요. 자기가 20대에 결혼했으면 부모님한테 어느 정도 지원을 기대했겠지만 이제 나이도 나이인데 부모님 손 벌릴 때는 지난 것 같다고 하더군요. 뭐 공증을 받아놓고 그런 건 아니었지만 사실 저는 훗날 제가 결혼할 때가 오면 부모님께서 지원을 해주겠노라고 이미 꽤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해주셨었어요. 그것도 꽤나 큰 금액으로 말이죠. 제가 외동딸이라 그런 것도 있지만 부모님께서 매번 제 결혼에 대해 하시던 말씀 중 하나가 너 시집가면 해달라는 거 다 해줄 수 있다. 대신 너무 현재의 모습만 보고 결혼 상대를 정하지 말고 그 사람의 장래성까지 다 따져보고 선택하라는 말이었어요. 당장 제 결혼 상대가 보잘것 없을지라도 앞으로의 가능성 같은 것도 관찰해보란 소리셨죠. 경제적인 부분은 당신들이 지원해줄 수 있으니 저랑 앞으로 더 좋은 미래를 꾸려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라는 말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뭐 억만장자 같은 부자는 아니지만 경제적으로 부족하신 건 없어요. 저희 부모님은 정육점을 하시는데 주변에 도보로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기도 하고 주변의 마트가 애매한 위치에 있는 자리에서 하고 있다 보니 장사가 엄청 잘 됩니다. 한자리에서 오래 하셨기 때문에 경쟁업체가 생겨도 큰 타격이 없었고 정직하게 장사하셨다 보니 단골도 엄청 많으시고요.
그 덕에 저희 삼촌들까지 해가지고 가게를 두 개를 더 냈어요. 그 가게들도 저희 부모님이 차려준 거라 삼촌들이 따로 저희 부모님께 매출의 일부를 주고 있기도 하고요. 당장 부모님이 가게를 팔아버려도 두 분 노후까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경제적인 부분에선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셨거든요. 여유가 있으시니 할 수 있는 말이겠지만 아무튼 저한테 늘상 강조하셨던 게 장래성 있고 오래 행복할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하란 이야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이야기가 잠깐 새긴 했는데 아무튼 남자친구가 부모님 도움을 받지 않겠다고 하는 말이 터무니없는 소리처럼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이직 후에 1년 낭비한 거 메꾸겠다고 열심히 돈을 모으고 하다 보니 나름 돈 모으는 방법도 터득하고 거기서 돈 모으는 재미가 뭔지도 알게 되었거든요. 게다가 저나 남자친구가 월급이 적은 편도 아니고 하나하나 작은 목표부터 이루어나가는 것이 처음부터 모든 걸 다 갖추고 시작하는 결혼보다 훨씬 의미 있고 값진 경험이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값진 경험이 저희 부모님이 늘상 강조하셨던 좋은 미래를 꾸려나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반반 결혼 나도 좋다고 했어요. 원래 부모님 지원을 받을 계획이 있긴 했지만 오빠 말대로 우리 힘으로 우리 앞길 잘 꾸려나가보자 말했죠. 대출이 조금 생기긴 하겠지만 회사에서 직원들 대상으로 좋은 금리로 대출해주는 복지제도가 저희 회사나 남자친구 회사나 둘 다 가지고 있던 상황이기도 했고 그렇게 양쪽 회사에서 대출받고 모은 돈 합치고 하면 자동차나 리모델링은 조금 무리겠다 싶기도 하지만 두 사람 시작할 작은 신혼집의 결혼식 비용 정도는 모두 충당하겠다 싶었거든요. 대출이야 요즘 대한민국에 대출 없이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으며 그거 갚아나가는 것 또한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했기에 이자 정도는 무리도 아니겠다는 생각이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제 대답을 듣더니 자기는 그렇다 쳐도 저는 부모님 지원을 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묻더라고요. 양가 지원 없이 우리 힘으로 시작하자는 소리 아니었냐. 그런데 갑자기 무슨 지원 타령이냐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자기가 얼마나 모아놓았을 줄 알고 아무 도움 없이 반반 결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냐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때는 아차 싶었어요. 생각해보니 남자친구가 저보다 나이도 많지, 회사 생활도 오래 했지, 거기에 월급도 더 많은데. 남자친구가 지원을 받지 않겠다고 한 건 자기가 안 받겠다는 말이었고 반반 결혼하자는 건 자기가 모아놓은 만큼 저도 가져오라는 소리였는데 저 혼자 그걸 오해했구나 싶어서 얼굴이 다 화끈거렸네요. 아무튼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서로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오픈을 했어요. 연봉이랑 이런 사소한 것들이야 연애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로가 공유를 했지만 그동안 얼마나 모아놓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한 번도 이야기했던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자기가 모아놓은 돈은 6천만 원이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대체 이 사람은 무슨 자신감으로 나보고 부모님 지원을 당연하게 받아야 그 돈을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한 거지 싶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있게 말한 사람치고는 조금 애매한 액수잖아요. 물론 6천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자신있게 말할 정도였으면 아무리 못해도 저는 1억은 충분히 모아놓았을 거라 그렇게 생각했었죠.
어쨌든 저도 경력이 꽉 채운 4년밖에 안 돼서 제가 모을 수 있는 돈의 상한은 정해져 있었지요. 부모님 덕을 많이 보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출을 하나도 안 하고 월급 전부를 저금했던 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도 총액만 두고 보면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보다 제가 1,000만 원 더 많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제가 모아놓은 돈의 액수를 듣고 말수가 적어져서 우스갯소리로 부모님 지원은 내가 아니라 오빠가 받아와야겠다 하고 놀렸어요. 남자친구도 그 말에 정신이 퍼뜩 들었는지 어떻게 제 연차수에 그런 많은 돈을 모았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모로 부모님께 지원을 받은 게 있다. 지금도 부모님 집에서 살고 있고 생활비도 따로 보태는 게 없다 보니 돈이 잘 모이더라. 이렇게 말은 해줬어요. 그래도 남자친구라고 자존심 상하지 말라고 최대한 제가 돈 모으기 좋았던 상황이었다고 좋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남자친구는 잠깐 말수가 다시 줄어들더니 그럼 그럴 게 아니고 자기보다 더 모아놓은 그 1,000만 원은 우리 결혼하거든 저희 부모님께 드리면 어떻겠냐고 물어왔습니다. 그 1,000만 원이 더 있다고 해서 우리가 아예 대출을 안 받을 것도 아니고 3억을 대출받나 3억 천을 대출받나 그게 그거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1,000만 원 아끼는 거 좋지만 이자 차이가 크게 나질 않으니 차라리 그 돈으로 여태까지 부모님한테 받은 은혜를 갚는다고 생각하면 저희 부모님께서 반드시 저를 대견스럽게 여기실 거고 참 좋아하시지 않겠냐 하더라고요. 일석이조로 제가 큰 효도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지 않냐면서 말이죠. 그 속이 뻔히 보이긴 했어요. 결론은 자기가 부모님한테 지원받을 생각은 여전히 없다는 말을 좋게 좋게 돌려서 말한 거였죠. 그렇다고 자기가 당장 어디서 1,000만 원이 생기진 않을 것 같으니 차라리 그 1,000만 원으로 기분 내고 반반 결혼하자는 말이었지만 그래도 그땐 그냥 남자친구가 했던 말 중에 그런 뻔한 속셈은 계산 안 하고 좋은 쪽만 생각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했죠. 남자친구 말 맞다나 1,000만 원이 크다면 큰 돈이지만 저희가 거의 대출받는 액수도 상당했다 보니 그거 생각해보면 또 그렇게 큰 액수도 아니고 게다가 당장 남자친구 월급이 저보다 높았으니 그거 생각하면 그러려니 넘어갈 수 있는 액수이기도 했고 저도 여태까지 부모님 집에 얹혀 살면서 이득 본 게 많았으니 효도한다 생각하면 못할 것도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그렇게 하겠다 말했죠. 그때는 뭐 조목조목 따져가며 하나하나 다 짚고 넘어갈 그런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저도 2년 연애하면서 이 사람의 좋은 점도 많이 봤고 어느 정도 확신이 있었으니 결혼까지 결심했는데 돈 1,000만 원 때문에 파혼하는 것도 웃기겠다는 생각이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얼추 결혼 자금에 대해서 이야기가 끝나니 결혼도 어느 정도 확실시되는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그때쯤에서 서로를 양가 부모님께 소개를 하게 되었죠. 남자친구를 저희 부모님께 소개시키는 날이었는데 원래는 며칠 동안 고생해서 따로 예약해놓은 장소가 있었는데 부모님 가게 사정 때문에 아쉽게 예약 취소를 해야 했습니다. 급한 대로 약속 장소를 바꿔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그나마 분위기 괜찮은 레스토랑으로 다시 예약을 했습니다. 가게 앞에서 부모님과 합류해서 부모님 차로 같이 이동을 했어요. 그때 남자친구가 저희 집이 정육점을 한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저한테 부모님이 정육점을 하시는구나 하고 말하고는 고기는 원 없이 먹어봤겠네. 우리 결혼하면 고기 반찬은 매일같이 먹을 수 있겠다. 뭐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사실 별로 따지고 들만한 발언은 하나도 없었고 말이죠. 아무튼 부모님께서는 남자친구를 어느 정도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랑 스펙 같은 건 누가 잘났네 따질 것도 없이 비슷했고, 무엇보다 남자친구 태도나 행동에서 자신감이 보인다고, 요즘 사람들 공부만 했어서 그런가 자기 의견 말하는데 소극적이고 샌님 같은 사람들 많이 봤는데 그런 점이 남자다워 보인다며 마음에 참 들어하셨지요. 똑같은 조건의 사람이라면 매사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 나중에 가서 더 성공하는 법이라며 늘상 강조하시던 장래성에 대해서도 좋게 보셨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양가에 서로 인사를 드리고 나니 저희 결혼이 더더욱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 듯 보였어요. 양가의 인사 끝나고 나서는 자연스럽게 상견례 날짜를 잡았지요. 상견례 때는 별다른 이상한 점을 느끼진 못했어요. 다만 이상했던 건 예비 시어머니가 제가 혼자 인사드리러 갔을 때는 이것저것 질문도 많고 말도 많았는데 유독 상견례 날에는 딱딱 짧게 짧게 필요한 말만 하고 대답만 하고 그랬습니다. 저만 있을 때랑 또 저희 부모님이 같이 계실 때랑 느낌이 다르니 그러는 거라 생각했어요. 상견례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결혼 준비에 대해서는 저랑 남자친구 두 사람에게 전적으로 맡기는 걸로 하고 예단이니 예물이니 이런 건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 한 번 더 자리를 만들어 이야기를 나누자고 했고 상견례는 그렇게 문제없이 끝이 났지요. 양가 상견례도 별탈 없이 끝났고 이제 뭐 결혼하는 건 시간 문제구나 싶었지요. 제 친한 지인들 몇 명한테만 나 곧 있으면 결혼한다고 제 소식을 알렸고 청첩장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다른 사람들한테도 전부 알릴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상견례 지나고 나서 며칠 지나지 않아서 예비시어머니한테서 저만 따로 만나고 싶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제 번호는 처음 인사드린 날 알려드리긴 했지만 그 이후로 저한테 연락 한 번 없었고 결혼 준비는 상견례 때 저희한테 전적으로 맡긴다고 하셨는데 무슨 할 이야기가 있어서 찾으시나 싶었습니다. 따로 이야기하기로 했던 예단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나 싶기도 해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부르는 장소로 나갔어요. 예상한 대로 남자친구는 없었고 예비시어머니 혼자 나와 있었어요. 무슨 일로 부르셨나 했는데 할 얘기가 있다고 불러놓고선 정작 본론은 이야기 안 하고 날씨가 어떠니 그런 영양가 없는 이야기만 주고받고 있었어요. 자리가 끝날 때까지 별다른 말은 없었죠. 그냥 예비 며느리 보고 싶어서 부르셨나 보다 하고 식사라고 해봐야 3만 원도 안 나왔어서 제가 계산하겠다 했어요. 그리고 가방에서 지갑을 꺼냈는데 그때 예비 시어머니가 역시 하면서 한숨을 푹 내쉬더라고요.
그러더니 자기가 할 말이 있어서 불렀는데 안 할라다가 해야겠다며 자리를 좀 옮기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카페로 갔습니다. 카페에 가서 자리를 앉으니 예비 시어머니가 너를 보니 걱정이다 하면서 한숨을 또 내쉬더라고요. 당최 난데없이 한숨을 푹푹 내쉬면서 걱정이라고 하니 내가 무슨 실수라도 했었나 싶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한 게 없는데 뭐 때문에 저렇게 실망스러운 얼굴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하는가 했더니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꺼내더군요. 제가 명품에 환장한 사람처럼 보여서 걱정이라고요. 뜬금없이 무슨 말을 하시는 거냐 했더니 제 지갑이 명품이지 않느냐고 하는 거예요. 명품은 맞긴 한데 이건 제가 대학교 들어갔을 때 아버지한테 선물 받은 지갑이에요. 가방도 같은 브랜드로 하나 있긴 한데 그건 처음 취직했을 때 어머니께서 사주셨던 거고요. 제 돈 주고 사본 적도 없고 집에 명품이라고는 그거 두 개밖에 없는데 저의 언제 뭘 보고 제가 명품을 밝힌다고 하시는 거냐 되물었어요. 아까 전 식당에서 계산할 때 그제서야 제가 지갑 꺼내는 거 보고 브랜드 로고를 봤던 건데 제 지갑 하나만 보고 제가 명품을 밝힌다고 생각한 거면 솔직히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랬더니 예비 시어머니가 상견례 때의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상견례 때는 심지어 명품 비슷한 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 물으니 너 말고 너희 어머니 하면서 그걸 또 언제 하나씩 다 봤는지 저희 어머니가 들고 나온 가방이며 액세서리며 전부 기억해내서는 어디 브랜드 거인지 줄줄 웃고 있더라고요. 상견례 때 보니 예비사돈이 허영이 조금 심한 것 같더라 하면서 딸은 그 어미를 닮을 수밖에 없는 법인데 당신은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명품을 사 모으면 어떡하냐고. 그게 걱정돼서 미리 한마디 해주려고 저를 불러냈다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가 명품 몇 개 가지고 계신 건 사실이지만 자리가 자리였으니만큼 힘주고 나가셨던 건데 그게 뭐 문제가 될 게 있냐고 또 되물었어요. 그리고 반반 결혼하는 데다가 맞벌이 하는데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명품이든 가품이든 상황이 되면 사는 거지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고도 한마디 했죠. 그랬더니 제 생각부터가 틀려먹었다면서 예비사돈 정육점 하는데 그런 비싼 장구들이 필요나 하냐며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좋게 경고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이참에 아주 정신머리를 싹 바꿔놓아야겠다고 혼자 진지해서 있는 겁니다. 송충이는 솔잎만 먹어야 된다는 말 못 들어봤냐면서 옛 성현들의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답니다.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란 말도 마찬가지라고요. 뭔 소리를 하고 싶어서 저러나 했더니 정육점하는 저희 부모님이 주렁주렁 명품을 하고 다니는 게 말이나 되냐는 소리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라는 말을 꺼내는 것도 역시 명품 밝히는 어머니 밑에서 자란 딸이니 똑같을까봐 걱정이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고요. 듣자 듣자 하니 정말 예비 시어머니와 예비 며느리라는 관계를 떠나서 너무 열이 받더라고요. 종알종알 떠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상견례 날에 왜 말이 없나 했더니 저희 어머니가 어디 백 들고 어디 팔찌를 하고 무슨 귀걸이를 하고 나왔는지 옷은 어디 브랜드인지 전부 관찰하고 있어서 말이 없었던 거였죠. 가방이야 로고가 커다랗게 박혀있으니 그렇지만 옷이며 장신구며 그런 건 어디 브랜드인지 줄줄 꿰고 있는지.
누구야말로 명품에 환장해서 보기만 해도 어디 제품인지 다 알고 계시냐고 따졌어요. 그리고 정육점 하시면 뭐 명품백 들면 안 되는 법이라도 있냐고, 손님들 고기 담아주는 검정 비닐봉투라도 들고 다녀야 하는 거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오히려 사람을 그 직업으로 평가하는 아줌마 때문에 아줌마 아들도 다시 보인다고 했어요. 제가 보통 저희 부모님 벌이 가지고 자랑은 하지 않지만 그날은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저희 부모님이 한 달에 얼마를 버시는지나 알고 그러시냐, 저희 어머니가 피땀 흘려 번 돈 알아서 쓰신다는데 남이사 관심 끄고 부러우면 아줌마도 하나 사서 들고 다니라 했죠. 명품 때문에 거덜날 우리 집 주머니 사정 걱정할 시간에 아줌마 아들 월급 관리부터 똑바로 시키라고요. 제가 말은 따로 안 했지만 당장 반반 결혼은 하고 싶은데 부모님한테 돈 한 푼 못 받아올 것 같다고 제가 모은 돈 엄마한테 주라던 사람이 아줌마 아들이라고요. 나보다 일을 해도 몇 년을 더 했고 월급을 더 받았어도 몇 번을 더 받았는데 어떻게 나보다 모아놓은 돈이 더 적을 수가 있냐고. 사람이 명품 몇 개 들고 다닌다고 해서 과소비한다고 말하기 전에 아줌마 아들 소비 습관부터 고쳐놓고 이야기하라 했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라고 하지 않았냐고, 하나를 보면 열을 아는 법인데 남자친구도 어떤 사람인지 수준이 딱 보인다고 했어요. 그런 사람하고 결혼하기에는 내가 너무 아까운 것 같다고, 결혼은 오늘 일 때문에 없던 걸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남자친구한테 파혼 통보는 제가 직접 할 테니 걱정 마시라고 말하고 돌아왔어요. 제가 보통은 어른한테 이렇게 따따따 쏘아붙이질 못하는데 저희 부모님 욕을 먼저 해주시니 입에 따발총을 물었던 것처럼 이말저말 다 나오더라고요. 집에 돌아와서 연락하는 시간도 아까워서 돌아가는 길에 문자로 남자친구한테 오늘부로 파혼이라고 연락했어요. 갑자기 왜 그러냐고 묻길래 예비 시어머니한테 했던 말 그대로 내가 너한테 너무 아깝고 우리 집이 너네 집하고 사돈 맺기엔 너무 과분하다고 한마디 해줬네요. 그날 저녁에 집에서 뭐 자초지종을 듣기라도 했는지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 가게까지 찾아와서 저랑 이야기 좀 하고 싶다고 빌고 있었어요. 저희 집이 어딘지 모르니 한번 와봤던 부모님 가게까지 찾아온 거예요. 부모님 가게까지 한달음에 달려가서 남자친구한테는 내 마음 바뀔 일 없으니까 설득할 생각은 하지 말라고 했어요. 한 번만 더 가게로 찾아오면 영업방해로 신고하겠다 엄포도 놓았고요. 파혼하기로 한 경위에 대해서는 부모님 모르게 하고 싶었는데 결국 부모님한테도 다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네요. 부모님은 당신들 직업 때문에 제가 파혼하게 될 줄 몰랐다고 하면서 자책을 하셨는데 그렇지 않다고, 파혼하게 된 건 남자친구 어머니 때문이지 부모님 직업 때문이 아니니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일찍 예비시 가족들의 쓰레기 같은 본성을 알게 된 게 천만 다행 아니겠냐고 했어요. 모르고 결혼했었으면 평생 이혼했다는 꼬리표 달고 살 뻔했는데 파혼으로 끝났지 않냐고요. 청첩장도 안 나왔고 제 지인 몇 명만 알고 있던 사실인데 이쪽이 백배 천배 낫잖아요. 다 끝난 마당에 악담까지 하긴 싫지만 행복을 빌어주고 싶지는 않네요. 계속 그렇게 열등감 속에 살면서 아들 창창한 앞길 망쳐놓은 후회 속에 살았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